안녕하세요 마이믹입니다 오늘도 클론드론인더데인저존 챌린지 계속할게요 조금랩터 했으니까 랩도 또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랜덤 업그지 t h e d o r e Church t h e d o r e Church 파라미시스트롬 We shall see. It depends on which upgrades it picks. Very exciting 저게 뭐지? 지구의 전지구까 r u n z r u n z Yes, r u n z 먼지 방지하지마라 음, 음, 음. 랜덤 챌린지에서 시작부터 어떤 무게일지모르는데 팔로 드라스니까 꽤낫죠 않아 엄좋은지 어? 막는 소리 Like, victory! Hooray! The human won a bronze level. The reward is that we don't erase its mind. Not yet. Oh, what a wacky level! What will the human do? 이, random challenge is good, but stage is random, so random stage challenge like this must have been easy. Oh, hallmark! Too easy. Too easy. Too easy. You can't do it. 생활 먹기면 끝났지, 뭐. 스킨팩이 없는 게, 제트팩이 없는 게좀 그렇긴 하지만. 스킨팩 먹고 필요한가? 여기요. 방수 조심하시고요. 여기요. 시체 올라가시고요. 시체 배달 좋고요. 여기까지 배달이 안 되네? 저. 지브레마 줄레. good. w e h u m a n s u r v i v e d let's move on. look at t h e s l i t e l s o so lucky. what a man of p i x i e brave human. ceramic spirit of j o e r a m 도자기 만든 사람인가? 사람 전문가인가? 롱 크리에이티드 I like this choice yes not bad 대박인데 그냥 기본적으로 같이 돌려도 돌리는 속도에 따라 머리가 비어질 때도 있고 가슴이 비어질 때도 있고 참 이상한 게임이에요. 잘 만들었어. 내려오면서 Victory. 머리 쪽에기 보셨죠? 이 정도 클었습니다. Very nice. 타이밍 보소. 기가 막힙니다 그냥. Such a level. LOL. LOL. Yes, so. God, I saw Excellent choice. To... Upgrade Bot knows what it's doing. Here comes the silver tier. Love you. So, the g a m getting there. Pretty good. Look at this level. So lucky. What a man is pixie, d r a v e human. So, I'm going to try to run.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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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run. o i to r I'm g o o r u I'm g o i u n I'm g o o run. I'm g o to u n g o i n run. I'm g o to r m g o i n r n o t u n I'm g o i n r o u n i

take 우리 팀은 총질하는 거 세계도 똑같지. oh w a a y level what a human doing what a human doing 에너지까지 올려줘. 너무 쉬운 거 아니니? i react to t 야 e choice 야 베스트 초이스를 참는다. 뭐디컬티 정확한 타이밍이야? 어, 타이밍이... 실패했요 정확한 타이밍이 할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이말도 그래 안되네. 와, 포스를생각을 못했네. 하지만 나를 위한 최대, 최선의... 최선의... 타는밍이죠 낫백. 먼저 죽었나. 매 진입길 싸우다. 자좀 하기 싸우다. 자. 아, 진짜 왜 마르고 좋죠. What will we c h o o 자, 위에 스파이더 트랩 쓸 건데 먼저 넣어 주시고요. 아, 빵빵 터질 거니까. 자, 이번엔 정확한 타이밍으로 칩니다. 망치면 할수있는다 진짜 한번해 잘해 여티꽃 생각보다 까다롭네 과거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과거는 니 It's deadly o we'll watch t e human die. That's more f a u n i s e n Look at this o n So r k i What a m so it? okay. a n c pixie d r a m human. 이런 것도 만 e 지 A r a bot has come along a s i n e its c o n s u p t i o n Yes. Oh my g o n The place one day. 근데 뭘로 만들었을까? 레이 재질 궁금하다. 부터 우와. 이걸로 만들어줘나. 자, 여기서 스파이더볼수 있을 테니, 그거부터 죽여야죠. 자, 이번엔 타이밍 정확하게 해서, 시쿱이다! Is nothing compared to the diamond tear? Oh, what a wacky level! I wish upgrade bot would upgrade me. Maybe some of humans have died. upgrade 못하는 바람에 왕을 쐈어 클런만 나오면 죽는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클론이 있다는걸 의식하니까 대충 싸우다 죽게 되는 걸까요? 반대로 떨려야겠다 지금이다 다리는 잘랐다 의미없는 짓이었구요

That 다이아몬드를 깨는 사람이라고. 다이아몬드가 깨지게 났죠. Oh, what a wacky level. What are we human doing? 그럼 나는 여기 최선의 선택 Upgrade bot has the best arms. If I ever get arms, they will be like upgrade bots. 우와, 업그레이드 보트 파리피어야 돼. <놀라> 이게 뭐 안에 업그레이드 보트 아니 최고거 나도 인정. 뒤지 말고 달려야 돼요. 따라오더라고. 자, 위에 서가지고. 다리만 잘랐고요. 뭐야? 나 친구야? 아이고야. I 하시 o 요 l d 리 e i 리 l e g a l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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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햄머로 저 위에 있는 뭐가를 쪼어볼까요 아, 내 햄머는 보통 햄머다. 대지를 다루는 햄머가 아니고. 정말 보통 햄머를 신발 타는 거. 적용해버렸고 깜짝 뭐가 라 너. 아시서 너거 왜 방금 는뭐 하다가 저기 있거든. 왜니여 렉스온을 디스플레이 어필. 가 있지? 불 혼자 볼 뿐이 올라가. 에너지 캐퍼시티. 신나게 뛰어다닐 수 있는 거. o 업그레이드 버스 산에 준 거야. 최고의 선택이라고 오셨던 이리 가르다가 아스타이 있었잖아. 이걸하고 싶었던 거지 와.. 진짜 장인좀좀야 이거 좀좀좀좀 죽어야 좀좀좀좀좀을좀좀좀좀좀좀좀좀 얘는 원래 어좀좀좀 그냥 자기 분신 있고이거 뭐야? 아니 무슨 일이 터진 거죠? 그래서. 누가 버는 거야? 이 배틀즈 아 게팅 디 이스 행깅 인 데어. 행잉이 있 어, 와이스 어떤 데미지 배죠, 뭐냐? 자. 걔가 파가 됐었나? Is that the o p t a n t e y e i n g i n a l l 어 야. 하지마. 나 기다려줘. 어우, 우 다리 실한거 보소. 자, 끝 잘랐어. 갑 자르기가 안 되면 거어져 버리네. 아무도 안 죽어? 떡 뒤에서 망치 나오는 거 시간이야, 저거? 어우 뭐야? 제 스틸러가 있는 거. 벽대에서 망치로 들으면 저거 맞는 건가요? 안 맞는 건가요? 갑자기 궁금해지네. 갑자 처음 들은 것 같은데. 그기 귀지끼리 다 싸우다 죽었다고 합니다. 녹색은 뭐지? 천천~ 속이 비어있네. 속이 왜 비어있지? 정말 동상이야? 멀쩡한데? 너왜 죽었니? 되게 멀쩡한데 아무리 봐도... 통째로 들고 가네. Yeah. 야, 저건 재활용해라! 리퍼폰.. 리퍼폰이 곡은 이 곡은 로로은이 곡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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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은 이곡 e 이 곡은 이 곡은 이 곡은 이 곡은 이 곡은 이 곡은 이곡이 놀자고.. 자, 여쭤봐도 여쭤봐도. 음. 음. 아, 협조가지고 갑시다. 다가아어가지고 협조를 안했던 너네 생비는 죽어주는 게 인지상정? 이렇게 딴다는 게 뭐가 인지상정이 오노. 디피 오노. 자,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다음에는 성공할 수 있도록 할게요. 으, 오노. Oh, 그렇다. No. 안녕히 계세요.